AI 수학 동화 숫자 마을 속 50가지 수 이야기를 듣고 질문을 만들어 보세요.
숫자 마을에는 숫자 친구들이 살고 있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열. 열은 특별한 숫자였죠. 왜냐하면 열은 10개씩 묶어 세는 큰 숫자였거든요. 하루는 열이 숫자 마을을 돌아다니며 친구들을 만났어요. 안녕, 열아. 우리도 열처럼 큰 숫자가 되고 싶어. 하나부터 아홉까지 숫자들이 외쳤죠. 열은 웃으며 말했어요. 그럼 우리 함께 묶어보자. 10이 되는 거야. 하나부터 아홉까지 숫자들은 열과 손을 잡고 동그랗게 서서 모두가 열을 중심으로 10개씩 묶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11, 12, 13 이렇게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되었죠. 그들은 이제 십몇이라고 불리며 열과 함께 숫자 마을에서 즐겁게 놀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50이라는 큰 숫자가 마을 광장에 나타났어요. 50은 모든 숫자들을 불러 모아 말했어요. 우리 마을에는 많은 숫자 친구들이 있어. 하지만 우리는 모두 함께할 때 더욱 특별해져. 10개씩 묶어서 힘을 모으자. 숫자들은 50의 말에 박수를 치며 동의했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숫자 마을은 더욱 화합하며 서로를 도왔습니다. 한날은 옆마을에 37과 46이 놀러왔어요. 37은 매우 똑똑하고 46은 매우 용감했어요. 37은 자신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나는 37이야. 3과 7이 만나서 37이 되었지. 3은 30을 의미하고 7은 그냥 7이야. 그래서 나를 37이라고 읽는 거야. 46도 마찬가지였어요. 나는 46이야. 4와 6이 만나서 46이 되었지. 4는 40을 의미하고 6은 그냥 6이야. 그래서 나를 46이라고 읽는 거야. 그들은 숫자 마을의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 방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모든 친구들이 자신의 숫자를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그날 이후로 숫자 마을의 모든 친구들은 자신의 이름을 크게 외치며 행복하게 지냈답니다.